기운이 없어 보이는 선수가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때 동양인 소녀가 그녀의 앞을 막고는 상자를 건네는데요. 선수는 인상을 찌푸리는 듯 하더니 그 선물을 받고는 발걸음을 멈추지 않고 집으로 향합니다. 집에서 그 선물을 열어본 선수의 삶은 한순간에 바뀌게 되는데요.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사연은 스페인인 에스텔라 씨의 에스엔에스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인인 에스텔라라고 합니다. 꽤 오래된 이야기이긴 하지만 생각해보면 제 인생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어준 사건이라서 꺼내볼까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오직 육상선수가 되는 것만을 꿈꿨었습니다. 제가 재능이 있다는 것을 안 가족들이 오직 육상선수가 되는 것에만 매진시켰거든요. 저는 집안의 유일한 희망 같은 존재였어요. 가족들은 제가 작은 육상 대회에서 메달을 따는 날에는 온 동네가 시끄럽게 자랑을 해댔습니다. 저는 그런 가족들의 자랑이 되는 것이 행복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부담스럽기도 했습니다. 저의 메달 여부가 가족들의 행복의 지수가 되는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저는 매일 빨리 달리는 것에만 매달렸어요. 다른 것들은 생각도 하지 않았죠. 그래서였는지 국가대표가 되는 것은 쉬운 일이었습니다. 스페인 국가대표가 되었을 때는 자신감이 넘쳤죠. 다른 나라의 선수들을 쉽게 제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첫 올림픽 출전 당시 메달을 따지 못했습니다. 그건 꽤 큰 충격이었어요. 오직 이 순간을 위해서 달려왔는데 목표를 잃은 것만 같았죠. 저를 비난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모든 것이 제 잘못인 것 같더군요. 부모님은 괜찮다고 했지만 표정에서는 실망한 기색이 역력했죠. 저는 모든 걸 포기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때 저에게 다가와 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올림픽 출전하기 전부터 팬심을 보여줬던 사람이었어요. 그는 세계의 무대에 스페인인이 있는 것이 얼마나 멋있는지 모를 거라면서 저에게 위로와 격려를 아낌없이 보냈습니다. 편지로도 이메일로도 보내주었죠. 저는 모두 실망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의 글들을 통해 다시 힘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생각해보면 그 어린 나이에 국제 무대에 올라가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영광이긴 하더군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편지를 보내주던 팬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가 연습하는 곳까지 꽃을 들고 찾아왔거든요. 그는 유일하게 저에게 팬심을 많이 보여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유일한 팬이나 마찬가지인 그를 위해서 무언가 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녁 식사를 같이 하게 되었는데 저와 웃음 코드도 비슷하더군요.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그가 궁금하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은근슬쩍 다음 약속까지 정했습니다.
그도 웃으며 좋다고 했고 그와의 만남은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점차 가까워졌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를 만나고 세계육상 선수권 대회에서 메달을 따기까지 했거든요. 결혼을 하고서는 기록이 안 좋아질 거라 생각했던 모두의 예상을 깨고 제 기록을 갈수록 좋아졌습니다. 좋은 일들만 가득하니 이번 대회에서는 무조건 메달을 딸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죠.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어느 순간부터 속이 울렁거리고 몸에 피로도가 쌓이는 것이 느껴졌죠. 몸이 너무 안 좋아져서 평소보다 기록이 좋지 않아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몸에 문제가 생겼다 싶어 찾아간 병원에서는 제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로 제가 아기를 가졌다는 이야기였죠. 기뻐야 하는데 혼란스럽더군요. 이 상승세를 유지하지 못하고 쉬게 되면 기록 향상은 어려울 것이라는 예감이 들었거든요. 솔직히 아기에게 미안하지만 낳는 것이 맞는가까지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남편은 아기가 생겼다는 사실 하나에 눈에 띄게 기뻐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제 커리어가 망치게 될까봐 걱정된다고 했죠. 남편은 그 말도 이해가 가지만 아기가 지금 이 시점에 우리에게 온 이유가 있지 않겠냐고 하더군요. 저는 순간 그 이야기를 듣고 다시 생각하게 되었어요. 제 인생만 생각했는데 우리라는 말을 들으니 저 혼자만의 삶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저는 고민을 접고 태교에만 집중했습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다시 선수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선수 생활을 하면서 몸의 변화가 급격하게 오는 경험이 없었는데 달라지는 몸의 변화를 보니 새로웠습니다. 그 어떤 훈련을 해도 몸이 고되다는 느낌이 별로 없었는데 임신을 하니 몸이 너무 힘든 것도 신기했죠. 열 달 후 저는 건강한 아들을 출산하게 되었어요. 기억이 나는 것은 정신없는 와중에 너무 가벼워서 제가 떨어뜨리면 어떡하나 싶어서 꼭 끌어안았던 것뿐입니다. 아들의 이름은 시아버님의 이름과 똑같이 마커스로 지었어요. 시아버님의 성품이 좋아서 아들이 꼭 닮았으면 했거든요. 저는 마커스를 낳은 지 얼마 되지 않아 복귀를 하기 위해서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이날만을 기다린 것처럼 몸을 좀 움직일 수 있자마자 바로 연습하러 나간 것이었죠. 하지만 예상했듯이 좋은 기록은 나오지 않더군요. 이미 제 기록을 넘어선 후배들이 많았습니다. 모든 인생을 육상에만 쏟아붓고 단 일 년만 운동을 쉬었던 것뿐인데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니 큰 좌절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를 탓하고 싶었지만 그럴 수 있는 일도 아니었죠. 제가 쓸모가 없어진 느낌이 들었어요. 지친 마음으로 연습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아 집으로 돌아가면 마커스가 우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낮에도 제대로 수면을 취하지 않던 마커스는 저녁에도 울며 보챘죠. 저는 잠이 부족한 상태로 연습을 나가고는 했는데 정말 지옥 같았습니다.
너무 힘이 들어 마커스를 보면서도 전혀 예쁘다는 생각이 들지 않고 오히려 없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남편이 달래주려고 해도 제가 없으면 마커스는 자지러지듯이 울고는 했어요. 결국 모든 건 제 담당이었죠. 저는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대로라면 엄마의 역할도 선수의 역할도 제대로 해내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결국 육상을 은퇴하기로 했습니다. 이대로 갑작스럽게 은퇴를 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마무리라고 생각했으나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은퇴라는 말을 입 밖으로 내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었어요. 마음의 정리가 되면 꼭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며 연습은 꼬박꼬박 나갔습니다. 그날도 연습을 끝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려는 길에 저에게 팬이라고 밝힌 동양인 소녀가 다가오더군요. 너무 피곤해서 저도 모르게 인상을 찌푸렸는데 그 소녀가 당황하더군요. 움찔하던 소녀는 저를 보면서 육상에 대한 마음을 키웠다며 상자를 하나 건넸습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상자를 받지 않으려고 했으나 팬이라고 했던 말이 생각나 받을 수밖에 없었죠. 소녀는 제가 아이를 낳고 재기하려는 모습이 너무 멋있다면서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겠다고 했습니다. 소녀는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을 남기고 수줍은 미소로 사라졌어요. 저는 선물이 궁금했으나 열어보지 않다가 남편이 왔을 때 같이 열어보았는데요. 박스 안에는 조각보처럼 뭔가가 있었습니다. 직접 만든 티가 나는 귀여운 이불 같았어요. 저는 마커스를 위한 이불을 만들어준 것 같아 감동했지만 이상한 모양에 의아하게 되었죠. 끝에 끈으로 보이는 것이 길게 달려 있었거든요. 그 안에는 편지도 함께 있었는데요. 읽어보니 그 동양인 소녀는 한국인이었고 한국에서는 육아할 때 이불보 같은 생긴 포대기를 사용하여 다기를 키운다고 하더군요. 사용하는 방법도 자세히 적어두었는데 굳이 해보지는 않았어요. 남편이 해보자고 했으나 굳이 해보지는 않았어요. 마커스는 이런 것을 하더라도 잠이 들지 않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저 마커스를 위해 바닥에 까는 이불로만 생각하고 사용할 뿐이었죠. 그날은 남편이 일 때문에 늦게 온 날이었는데요. 그날은 은퇴를 생각 중이라는 말을 감독님께 했던 날이었죠. 감독님은 붙잡으면서 다시 생각해보고 이야기하자고 하셨어요. 심적으로 많이 힘든 날인데 혼자 마커스까지 돌보니 너무 힘들더군요. 마커스가 잠이 들지 않아 더 괴롭던 순간 갑자기 포대기가 생각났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한국인 팬이 작성해줬던 편지를 찾아내 적힌 대로 천천히 포대기를 사용하게 되었어요. 생각보다 쉽지 않더군요. 등 뒤에 마커스를 고정시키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다행스럽게도 팬이 설명서의 그림도 같이 그려줘서 따라 할 엄두를 낼 수 있었습니다. 세 번 만에 성공했을 때는 마치 메달을 딴 사람처럼 기쁘더군요. 포대기를 한 상태로 몇 발자국 걸었는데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자지러지듯이 울던 마커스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울지도 않더군요. 거울에 비친 마커스의 표정은 정말 해맑은 그 자체였죠. 우연이라고 생각했으나 그 후로도 포대기를 하고 일상생활을 할 때 잘 자지도 않던 마커스가 잠을 자니 포대기의 효과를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남편에게도 사용하게 해봤는데 남편이 했을 때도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포대기를 애용하게 되었죠. 한번 잠에 든 마커스는 깊게 잠에 빠져들면 잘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저도 짧게나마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어서 몸 상태가 좋아졌죠. 몸 상태가 좋아지니 다행스럽게도 기록도 잘 나오게 되더군요. 은퇴를 번복하고 저는 스페인 국가대표로 한 번 더 뛸 수 있었으나 아쉽게도 메달리스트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재기에 성공했다고 볼 수 있죠. 지금 그 일은 벌써 십 년이 넘은 일이 되었네요. 제가 사용하고 난 후에는 포대기를 이용한 상품이 많이 쏟아져 나왔어요. 알고 보니 그 시점에 한국의 포대기가 육아용품으로 꽤 인기가 많았던 모양이더군요. 저는 그 후에 한국의 육아용품을 많이 이용했던 기억이 남습니다. 지금은 육상선수를 가르치는 코치가 되었어요. 그때의 한국 팬이 아니었으면 제가 용기를 낼 가능성이 있었나 싶습니다. 그 작은 선물 하나 덕분에 스스로 불명예스럽지 않게 은퇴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두 아이의 엄마가 되었는데요. 두 아이 모두 한국 팬이 선물해준 포대기를 이용해서 키웠습니다. 한국 팬의 사랑이 느껴져서 둘 다 잘 자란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있네요. 제가 인상을 찌푸렸던 것이 아직도 생각이 나 미안한 마음이 가득합니다. 지금은 무엇을 하고 있을지 모를 그 한국 소녀에게 고마움을 전하고 싶네요. 지금까지 에스텔라 씨가 보내주신 사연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클립뉴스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언제든 제보 바랍니다.